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주제입니다. 왜 나는 자고 일어나면 얼굴이 퉁퉁 붓고 운동해도 팔, 다리 붓기가 빠지지 않을까? 그리고 더 중요한 질문, 이 붓기 그냥 빠지는 게 맞을까? 오늘은 그 해답을 산화질소라는 분자에서 찾겠습니다. 먼저 붓기는 왜 생길까요? 정확히 말하면 혈액이나 림프가 제자리에 머물지 못하고 조직 사이에 빠져나와 고이는 현상이에요. 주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세혈관 투과성 증가, 림프순환 저하, 염증 반응, 수분 배출 불균형, 혈류 저하, 산화질소 감소와 직결, 즉 몸 안의 흐름이 막혀 있을 때 그 결과로 나타나는 게 바로 붓기입니다. 산화질소는 우리 몸이 스스로 생성하는 혈관 확장 분자입니다. 기체 상태로 빠르게 작용하며 피부 속 모세혈관에 깊이 작용합니다. 노가 피부에 작용하면 일. 모세혈관 확장, 혈액이 원활히 흐름. 이. 림프 흐름 촉진, 노폐물 수분 빠르게 배출. 삼. 염증 완화, 조직 내 부종 감소. 결과적으로 얼굴, 눈 밑, 턱선, 종아리 등 잘 붓는 부위에서 빠르게 가벼워지는 느낌이 나타납니다. 아침에 얼굴이 부어요. 머리가 무겁고 두피가 땡깁니다. 어깨와 쇄골이 뻐근해요. 이런 증상들은 단순히 피곤해서가 아니라 피부와 두피의 미세 순환이 정체되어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정체된 흐름을 뚫어주는 것이 바로 산화질소입니다. 노는 피부뿐 아니라 두피, 어깨, 쇄골, 림프절까지도 작용하며 전신 붓기에 영향을 미칩니다. 반면 산화질소 기반 화장품은 흡수된 뒤 작용, 혈관 림프에 직접 작용, 즉각적이면서 지속적인 붓기 완화. 산화질소 화장품은 겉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붓기의 원인인 흐름 자체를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붓기는 순환의 문제입니다. 산화질소, 피부 붓기 해결의 과학적 해답. 노가 빠지면 부기가 남습니다. 지금 당신의 얼굴, 부은 게 아니라 흐름이 막힌 겁니다.